안녕하세요, 난초도깨비입니다. 오늘은 산에 왔습니다. 어, 요 며칠 동안 어, 분갈이 한다고 어, 바쁜 거는 다 끝냈습니다. 오늘 산적 형하고 둘이 어, 산에 왔습니다. 어, 산에 올라오니까 신화가 엄청납니다. 엄청 많이 깔아놨어요. 어, 어, 올라와서 보니까 이런, 이런 환엽하고 이 단엽병, 잘 봐요. 이렇게 단엽변에 단엽변에 어, 서방같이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여기는 토끼가 얌얌했네요. 서산반 결이 같아요. 어, 야, 이거 뭐 이거 이것도 숨어있다. 아이고, 이것도 숨어있네. 야, 이거 잎변들이 상당히 많이 깔려 있, 깔려 있는데, 이거는 환엽, 환엽병 같은데, 음, 들이 끝이 이렇게 좀 잘려서 이거는 다음에 가져가고. 음. 어, 이거는 뭐 좀 재미납니다 오늘. 아, 일단은 이거는 단엽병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 난초입니다. 어, 일단 한 두 개만 이렇게 빼가야 되겠네요. 아, 야, 우측으로도 상당히 많이 깔려 있기 때문에 어, 아래부터 쭉 치면서 올라가면서 보도록 할게요. 야, 단엽 같은 거 하나 찾았습니다. 아, 네. 이 난초는 끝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여기 한 개 있다.
야, 여기. 야, 잠깐만. 야, 이것도. 음.
야, 난초를 부어놨습니다. 부어놨어. 야, 저 한번 보세요. 야, 멋진 걸 또 찾아놨네요.
산만이다.
이런 뭐 또 찾아놨네. 아하, 야, 자, 아직 저도 더 열심히 찾아볼게요. 자, 난초 또 찾았습니다. 야, 이거는 거의 단엽변의 거의 단엽의 수준이죠. 야, 다 잘하고 가자 있다. 야, 야, 단엽변의 두화변입니다. 단엽변의 두화변. 야, 이 신화도 땅가땅가 해갖고 신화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난초 산적입니다.
야, 이거 한번 보세요. 어, 끝내주네요.
이와 같이 하고 왔습니다.
야, 한참 보세요. 야, 뭐 무늬종 같이 이 끝이 선반성을 다 가지고 있는데, 야, 이건 뭐 거의 뭐 단엽 형태로 되어 있는 난초입니다. 야, 삼 번 형태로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건 말고 그 옆에서 또, 이야, 멋진 거 나왔습니다. 야, 이거 야, 서반 단엽 형태로 보입니다. 이거는, 아, 아이고, 아이고. 야, 여기 보세요, 이거, 이거. 야, 형, 형, 어디 가뿐네. 야, 이거 멋지다, 야. 형, 점주 형님, 형 한번 봐봐라, 형님. 야, 야, 또 멋지게 나왔습니다. <coughs> 야, 일단은 좀 정리하고 어, 제가 또 다른 쪽으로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딱 멋집니다, 난초. 저희 형님이 보고 지나간 자리인데요. 어, 뭐가 이상하게 쪼개는 게 뭐가 멋지게 하나 꼽혀 있네요. 어, 처음에는 어, 보고 갔기, 갔기 때문에 아니겠지 했는데 살짝 보니까, 아, 이게 낙엽 하나 다시 보니까 와, 엄청 빳빳해갖고 어, 이거 제끼면 바로 불려질 정도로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어, 단엽으로 돌아갈 건지, 그 일단은 단엽변으로 되어 있는 난초입니다. 우리 형이 어디 갔노? 우리 형이 어디 갔노? 저기 어딘가 있는데, 응? 어디서 소리 나지? 어, 어? 아, 저기 있네. <laughs> 우리 형님이, 우리 형이 잘 봅니다. 어, 오늘 어, 산행 끝나고 밥 먹고 지금 진주로 가는 중입니다. 어, 오늘 좀 재미나게 좀, 어, 저희 형하고 같이 재미나게 산행을 했습니다. 어, 오늘 마무리 지역, 마, 마무리 짓고 지금 밥 먹고 지금 가는 중이고요. 저녁이 됐네요. 어, 즐겁게 봐주시고 행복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즐거운, 어, 주말 되시고요. 어, 늘 힘든 하루 속에서 고생하시는 분들께, 에, 여러분들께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랍니다. 어, 저도 그랬으면 좋겠고요. <laughs> 어, 어, 좋은 날이, 굳은 날이 있으면 좋은 날도 있기 때문에, 음, 힘든, 힘들지만은 또, 어, 견디고 이기, 이기, 이겨내고 또 하다 보면은 좋은 날이 올 겁니다. 예, 그렇게 믿고 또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어, 수많은 사람들이 많고요. 자, 즐겁게 봐주시고 늘 힘든 하루 속에서 고생하시고 화이팅 하시고 또 화이팅 하시고 힘내세요.